쫄쫄쫄쫄쫄쫄쫄쫄. 근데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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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잠깐만. 아 썩어.
그냥 아깝다.
아니 What the hell? Oh my god, 속박 몇 개야? 아니 속박이 몇 개?
그래, 나왔다. 디스코드를 들어가 볼까?
<laughs> 디코도 안 갔는데 돌리는 거.
아, 반갑습니다.
듣고 있으시네요.
반갑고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도끼야 개껌 줄깡?
응. 마이쭈 주라, 마이쭈.
마이쭈는 카라멜이야.
그럼 카라멜 줘.
<laughs> 그래?
후라보노 껌? 아, 후라보노 그 시원한 건가?
응. 포라보노도 있고 아 또 뭐 있었는데 이름이 스피아민트?
응. 그게 뭐야?
아카시아.
스피아민트 약간
아카시아 맛있는 거 아닌가? 약간 무슨 맛이지?
아카시아 맛있어.
약간
꽃향기 나. 맛이 빠지면 이제 하나 더 까서 먹는. 그래서 나 애초에 세 개 까먹어.
에? 껌 3개 씹어 먹는다고?
너무 많지 않아? 아니 턱이 아플 것 같아.
아니 그러면 선배 껌 먹고 삼켜?
아니?
왜? 껌을 왜 삼켜?
아니 삼키는 사람들 있어.
껌은 삼키면 안 돼.
근데 그거 많이 삼키면 그거 이제 안에서 그거 그 뭐지?
껌 소화 안 되잖아.
그 방울 생겨가지고 막 안에 부푼다? 그거 알아?
헉! 몰라.
몰랐지?
응. 너 해봤어?
그 껌 아니 나 껌 안 삼켜.
믿는 거임? 이게 무슨 대화야?
어떻게 알아? 그거 알아? 포도 씨알 안 뱉는 채로 난 삼킨다?
야 그러면 너 배 포도 자라. 배 아프지 맨날. 불닭 먹으니까 배 아프고 뭐 안에 뭐 들어가기만 하면 배 아프고.
맨날, 맞아, 맞아.
그거 너 안에서 포도 자라고 있어서 그런 거야. 그게 안 좋으니까.
그리고 뭔가 침을 뱉을 때마다 포도 맛이 나는 것 같아.
너 그러다가 이제 심해지면 너 침 뱉을 때마다 포도 씨앗 뱉는 거야.
지금 말투 엄청 아니, 거지가 아니라 거짓말 같아.
뭐?
거지 같다고?
아니, 거짓말 같아.
그치? 너 지금 거지 같다 했어?
아니, 거짓말.
거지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.
아니, 거짓말 같다고.
그니까 속으로 지금 거지 같다고. 거지 거짓말 진짜 에반데?
서면 내가 온전하다는 걸 느껴.
이 자식아!
나 5원 벌었어, 부키야.
때려 때려! 때려 때려! 때려 때려 따라가 어디가! 아무것도 없어 얘네!
이제 죽여! 럭스 죽여!
죽여 죽여! 때려 때려! 계속 때려 계속 이제 때려 이제 때려 이제 때려 이제 때려! 풀쓰서 그렇지 않네 더 때려! 그러지? 그거야? 됐어 여기까지.
어이.
더블 맞춰봐라!
나 못 가?
속박 속박 맞았어?
아니?
불러보면 어떻게 들릴지 궁금하네.
그러면?
뭐 때문에 못 갔지? 아무튼 못 갔어.
너 그냥 안 왔지?
그냥 안 갔나?
오케이.
CS 먹느라 못 갔던 것 같기도 하고.
죽고 싶어? 아니 그런 건 와도 된다고!
<laughs> 나 궁 생겼어.
맞춰. 지금 막 맞춰도 돼. 죽여 죽여 앞으로 가서. 나이스 내가 잡았다.
수많은 음악 속에서 길을 잃는 건 아니겠지.
뭐야 쟤?
이거 쟤 뭐야? 아 근데 연약한데 상대가 약간? 리코도 CS 상대로는 연약하고. 아니 워윅 뭔데? 진짜 피해 미쳤잖아. 달려 강아지!
피냄새 피냄새.
아, 고양이?
너?
내가 맞았어. 내가
좋아 좋아. 너가 나 살렸다. 야.
포탑 맞았어.
나 집 좀 가야 될 것 같다. 아, 집 좀 갔다 올게. 동물병원 좀요.
저게 안 맞아.
나이스!
아, 이거 속박을.
이거나 먹어.
나이스 한 번 더 기절. 아 예?
한 대만.
야, 저거 죽지 마! 야, 야, 어디가, 어디가!
야, 뭐야? 왜 이렇게.
혹시
뭐야, 리제 선배인데? 누군 목소리가 난다.
리제다.
뭐야? 끼워주시면 안
야, 들어와, 들어와.
좋아요.
가능하지?
들어와, 들어와.
아니, 안 그래도 우리 정글 차이 때문에 게임.
약간 내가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뭐라고? 아니야. 아니야. 부담 주는 거 아니야.
아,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요? 정글인데.
저 하나 의견이 있는데 히나 선배가 자꾸 제 친추창에 있어서 안 돌리고 계신데 4명이니까 한 명 한번 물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.
누구야?
물어보지 말고 초대하죠?
그래, 그냥 초대. 와, 고독한 늑대 정이나.
얘들아.
부르는 노래.
안녕.
Hi.
Hi hi.
나 열심히 해볼게. 나 처음으로 사람이랑 같이 해.
<laughs>
뭐?
들어간다. 비에고 본인 칼부터 들어갔어.
씨, 저걸 끌라네? 아까 벨츠랑 좀
큰일 날
진짜 센데 캐릭터가?
다르신데. 하! 가자! 때려! 미포 때려! 미포 때려! 때려 때려! 그렇지 때려! 그거야. 얘도 때려 얘도 때려 얘도 때려 얘도 때려. 끌리지 마 끌리지 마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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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얘들아 어때?
뭐야, 어케 잘했어. 개 잘하는데?
큰일 날 뻔했다.
진짜 센데 캐릭터가?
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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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죽어!
그거야. 얘도 때려 얘도 때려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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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그만 그만
잘해, 잘해.
뭐냐. 얘들아, 고마워.
아니, 근데 <laughs> 쟤도 캐틀 들고 죽는 것도 진짜 웃긴다.
<laughs>
무시했나봐.
그니까 감히 날 무시해?
가봉이 무시하지 마라. 한번 올라가 보자.
안 때릴게.
와드 잡고.
난 지옥. 뭐 맞췄고?
치자, 치자.
근데 나 궁 있어.
나 궁 20초?
아, 이것도 딜이 들어가는구나.
나 궁 20초? 조금만 뻐개줘.
야.
그래서 가버려! 나이스!
아니야, 이거 도망가야겠다, 이거.
나이스.
어, 나이스!
자.
예?
안 돼.
천천히.
신망 깎고.
와!
와, 이 라인전이 너무 좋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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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 캐릭터가 너무 좋다.
나이스.
이거 집 가야 되나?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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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아니, bottom.
맨날 서포터?
잘하는데? 별로 없나?
밀자.
여기 조심.
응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애들 간다.
이 자식이 그냥 마마 없다고 그냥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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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때려, 평타 때려.
아이.
나이스.
아니, 광풀이는 거 봐, 진짜.
계속 때려, 계속 때려, 계속 때려, 계속 때려, 계속 때려.
도끼. 도끼를 들어.
그냥 위에 맛있잖아.
예!
와리가리 하지 말라고? 아, 그래?
나 밑으로, 아,
어떤데? 정말 잘했어, 잘했어!
밀자 밀자. 그랬는데?
어. 야, 여기 도와줄 사람.
에델로?
히나야, 히나야.
내가 갈게.
나도 갈게.
내가 갈게.
나도 갈게.
아, 근데 나 궁이 없어서 지금 좀 곤란하거든?
괜찮아, 괜찮아. 조여버려.
아이고.
가렌 개 무섭네.
다 짧아. 아유, 뚜벅이.
까비, 까비. 친구 데리고
와.
아니, 미친. 아니,
야,
다니네.
얘들 왜 이렇게 속박을 해야 돼?
아이고.
왜 속박을 했어?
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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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리코야, 그만, 리코야,
오.
왜 속박 걸려?
그만. 이거 밑으로, 리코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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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잘하가.
앞무비 금지.
이거 뭐야?
남정 파는 중.
이게 뭐야?
도와줘!
야야야야야.
도와줘!
어머, 잘못했다.
아무나 찾아와서 때려줘! 아, 오케이.
잘한다, 부키!
나 들어왔거든? 호응 되나?
나이스 백스. 여기!
어디?
어?
아이씨.
백스 어디가?
너무 뛰었나?
백스 어디가?
잠깐만, 내가 너무 못 봐줬다.
왜?
헤이 헤이 헤이! 아이고.
아, 맞다. 자꾸 W 안 쓰네.
아, 걸고 가야겠다.
아잉.
스테라 까야 되나? 뭐 해야 되지?
아, 쉣! 왜? 왜?
일단 하나를 사.
아니야. 아, 가렌 공주!
아, 죽은 사람 W를 안 줘?
가렌 공주, 당신을 지키겠소.
어? 야!
아이, 이 맹세를 가렌한테 해버려.
내가 공주가 아니야!
비켜, 임마!
또 천상?
너 뭐야?
야.
내 공주는 가렌이야!
오케이, 천천히.
여기 시야 잡으면 좋아.
1번.
어, 좋아.
나 21kill 했다고? 아, 2kill이었잖아.
간다!
나이스!
나이스.
나이다!
지렸다!
지렸다.
우리 너무 잘하고!
아, 제대로 된 서렌 아니고 제대로 된 이김인데?
제대로 된 이겼다. 그럼 이제 많이 이 캐릭터를 많이 했습니다 하는 거임.
왜?
아, 나 쓰레쉬로 24,000 딜 넣었는데.
와, 아, 딜 많이 넣어서.
와우.
근데 진짜 잘했어.
아니, 본능적인 공격성 때문에.
한 번 더 해봐야지.
<laughs>
이게 원래 서포터가 아니니까.
그래, 잘 버티는데, 히나?
그래?
어.
미니언 뒤에!
히나 때려. 괜찮아, 너도 때릴 수 있어.
오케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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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아까처럼 얌생이 같은 애가 아니라서.
아, 미친.
얌생이 같은 애가 아니라.
까비.
저거 사거리가 길구나.
죽어!
못 때렸다, 못 때렸다?
죽어! 다 잡았다.
침묵시킬 순 없어.
자, 리코씨의 피드백.
이렇게 여진바람이
정말
자체 피드백.
예.
감사합니다.
예. 아, 일단은 따을 수 있다는 자신감에 아주 먼저 나갔고요.
네.
그리고 안 사렸어요.
무대 위에서 비틀거릴 일은 없을 거야.
아니야. 그냥 딱 하나만 말하면 돼.
뭔데요?
넘어지면 끝이니까.
미니언 뒤에 없었잖아.
아, 맞다.
딱 진짜 그것만 신경 쓰면 돼.
히나한테 한번 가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오케이.
바위게 먹고.
오케이?
미니언 뒤에 없었어.
그것만 알면 돼. 너무 이득임.
얘 그냥 백수 모르나 봐. 공포 있는 거.
아니,
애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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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
아이고야, 아이고야.
오케이. 아, 미니맵 안 봤어.
아니야, 근데 괜찮아. 미니언한테 죽었어, 너.
아, 그건 맞는데.
<laughs> 워윅한테 킬 안 들어가서 괜찮아.
아, 그래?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이득임, 이득임, 이득임.
아, 조금.
못 맞췄고.
괜찮아.
세상은 아직 날 망가뜨리지
얘 공격적이네. 싸워, 싸워, 싸워!
탑이 좋은데?
근데 딜러부터 때려, 딜러부터 때려, 딜러부터 때려. 쫄지 마, 쫄지 마.
숨어있지, 미쳤네.
안 쫄아도 되는데? 까비. 이제 쫄아, 이제 쫄아, 이제 쫄아, 이제 쫄아, 이제 쫄아, 이제 쫄아, 이제 쫄아.
bottom에 간다, 워윅!
잠깐만, 잠깐만, 안 돼, 잠깐만. 아,
아, 아깝다.
히나,
What the hell? 오이카 속도 몇 개야? 아니, 속박이 몇 개야?
히나 안 죽을 수 있어?
아프긴 하다이.
모대 한번 자르긴 해야겠다, 근데.
왜?
더 크기 전에 한번
나.
있으면 자를 수 있을 텐데.
잘라보고 싶긴 한데.
어우.
미쳤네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잘 가. 어디 있어? 나 살 수 있어?
어디가 나오는 거야?
아, 죽었어.
잠깐만, 잠깐만.
아!
우와, 저 에바야.
괜찮은데, 괜찮은데.
너무 많이 쳤다.
나이스, 좋았다.
나이스!
공 너무 좋았고.
나이스.
미드 밉시다잉. 미드 밀고. 우리 정글 쪽 시야 좀 잡아야 돼.
이거 뭐죠? 응, 잡아, 잡자.
아래 온다.
둘밖에 없는데?
잡아, 잡아.
<laughs> 죽여.
나이스.
뭐야?
뒤에 온다, 위에.
응?
넌 도망가.
잡아줬다! 뒤에도, 뒤에도, 뒤에도!
야, 야.
뭔데? 뭐네, 뭐. 나이스.
아이라! 바로 먹자, 바로, 바로!
나이스.
좋네.
네, 나이스!
나이스!
아, 잠깐만.
와, 릴리아 딜보소.
세라핀들 3만들 레전드.
나도 몰래 어떻게 보지?
와우.
아니, 근데 나 이 정도면 서포터 아니냐고.
아니야, 딜 잘했지.
잘했네.
그래, 킬이 이게 다 나한테
오케이.
짱 웃기네.
들어와가지고 딜이 세진 거라.
어쨌든 라인전 내가 이겼어.
재밌었다.
응.
아, 진짜, 진짜 잘해줬어.
야, 근데 우리 다 이긴 거 암?
그니까 우리 다 이겼다니까.
아, 진짜?
아, 이거 벨붕이라고 또 막 그러는 거 아니야?
열심히 했을 뿐이고.
뭐야, 저희 끝이에요?
아니야, 나나가 나보다 정글 잘
더 할 사람은
예.
그럴 일 없을 것 같아.
더 하고.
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끝이에요?
예.
나도 이만 가보도록
오케이, 오케이.
원래 합방, 아니 뭐야, 합방이래.
하겠습니다.
그래.
원래 휴방이었어가지고.
잘 가요, 잘 가요.
재밌었어요.